오늘은 몇 가지 발렌타인데이 선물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귀여운 핸드메이드 카드. 감성적이고 소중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핸드메이드 카드를 만들어 선물해보세요. 자신만의 메시지를 작성하여 특별한 의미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꽃다발. 아름다운 꽃다발은 항상 좋은 선물입니다. 상대방의 취향에 맞는 꽃을 선택하여 신중하게 선정해보세요. 초콜릿 선물 세트. 달콤한 초콜릿은 발렌타인데이 선물로 인기가 많습니다. 고급스러운 초콜릿 선물 세트를 구매하여 상대방에게 선물해보세요. 향수 또는 화장품 세트. 상대방이 좋아할 만한 향수, 화장품 세트를 고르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세련된 패키지와 품질 좋은 제품을 선택해보세요. 직접 만든 간식. 상대방의 취향에 맞는 간식을 직접 만들어 선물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쿠키, 마카롱 혹은 집에서 만든 스낵 등을 준비해보세요. 경험 선물. 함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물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예를 들어 레스토랑 예약, 스파일 혹은 야간 영화관 등을 선택해보세요. 패션 아이템. 상대방의 스타일을 고려하여 멋진 패션 아이템을 선택해보세요. 예를 들어 시계, 목걸이 혹은 스카프 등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취향과 관심사를 고려하여 선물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선물을 준비할 때는 그 사람을 생각하고 진심을 담아 준비해보세요.